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네, 오늘은 인트로를 저 혼자 한번 해봤습니다. 생리주기에 관련돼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생리주기 중 배란일이란 과연 언제인가, 월경주기법이 과연 잘 맞을 것인가 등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의 월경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여성의 월경주기를 보통은 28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조금 더 범위를 넓게 쳐서 21일부터 45일 주기까지도 정상 범위라고 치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매번 28일씩 딱딱 맞춰서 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언제 관계해야 임신이 가능한가요?
결국 임신이 되려면 우리가 배란기, 난자가 난포에서 터져 나오는 그 순간에 정자가 만나는 시기를 골라야 하는데 이 시기를 배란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배란기는 일반적으로는 거꾸로 계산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내 다음 생리 예정일로부터 14일 전을 배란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정자는 3일에서 5일까지 생존을 하고 난자는 24시간만 생존을 합니다. 배란일 전 3에서 5일 전부터 배란하고 나서 24시간까지 일주일 정도의 기간을 가임기, 임신이 가능한 시기로 보고 있어요.
내 배란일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이제 보통은 생리주기 같은 걸 체크를 하다 보면은 아, 이때쯤이 내 배란일이겠다 예측을 하기는 하는데 분비물의 양상도 좀 투명하게 물처럼 나오는 그 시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임신을 준비하는 상태다라고 하면은 배란 테스트기 같은 걸로도 배란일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생리 시작일로부터 배란일까지의 기간은 정말 다양할 수가 있어요. 배란일로부터 다음 생리기간까지가 14일로 고정되어 있고 생리 시작일로부터 배란일까지의 기간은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요 앞에 기간에 따라서 여성의 생리주기가 결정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임신 가능한 기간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시기만 빼면 임신이 안 되겠네요.
라고들 많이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배란기만 빼고 나서는 그냥 피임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배란일은 앞에서부터 계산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부터 배란일이 나온다고 했는데 배란일이 조금이라도 늦춰진다면 내가 예측한 배란일하고 완전 달라질 수가 있고 그럼 가임기 자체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배란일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때가 배란일일 수도 있거든요. 월경주기법으로 피임을 했을 때 피임 실패 확률이 꽤 높아요. 4분의 1에서는 임신이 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생리 때 관계를 하면 임신이 안 될까요?
안 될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근데 여기도 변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내가 생리인 줄 알았는데 생리가 아닌 경우, 마음 편하게 관계를 했는데 알고 보면 배란혈이면 요거는 임신으로 이어질 수가 있을 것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생리가 거의 끝나갈 때쯤에는 다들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의 생리 기간이 만약에 일주일 정도가 된다. 그 일주일 거의 끝나갈 때쯤 보통은 관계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내 배란일이 조금 당겨졌을 경우에는 그 다음 기간이 바로 완벽한 가임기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생리 기간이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닙니다.
정자 생존율이 생존, 네네.
이거 약간 현우가 궁금해서 하는 것 같은데?
생리 주기 앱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생리주기 앱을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일단은 생리주기 앱으로 내가 체크를 해봐야 될 거는 첫 번째로 나의 생리주기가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규칙적이었는지. 생리가 규칙적이라 생각했는데 막상 어플을 체크를 해보니까 헉, 생각보다 불규칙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나는 28일 딱딱 맞춰서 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어쩔 때는 27일 주기, 어쩔 때는 뭐 31일 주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어플은 평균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어플에 나타난 가임기랑요, 다음 생리 시작하고 나서 가임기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플을 사용하는 것도 100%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예측을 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될 수는 있다 정도로 생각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 <laughs> 와!